안녕하세요. 간사님,
네? 왜요?
뭐 하고 계세요?
저요? 어, 피피티 오타 찾고 있어요.
아, 오타가 평소에 많으신가 봐요. <laughs>
좀 많습니다. <laughs>
아, 피피티 화면이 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어, 이거는 자막 버전으로 하는 피피티인데,
아, 네네.
이렇게 해야지 이제 전도사님들이나 아니면 싱어들 찬양할 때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노래 가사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예, 열심히 할게요. 오타 찾는 거.
여기는 시티몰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것을 통해서
안에 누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이 고통에서 건져냄을 입는 것이 우리 개인의 구원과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금 뭐 하고 계셨어요?
네, 저 teens 아이들 영상 설교 찍고 있었습니다.
아, 어떻게 아이들한테 전달을 하세요?
어, 먼저 선생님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네네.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 각 아이들 셀별로 해서 공지를 띄우고 있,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조대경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지금?
지금 어, 카메라 구도 잡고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 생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카메 <laughs> 어떻게 하실만 하신가요?
몹시 어색합니다. 네, 어, 빨리 빨리 여러분을 보고 싶어요.
네. 조대경 전도사님,
네, 저 또 찍나요?
뭐 하세요?
지금 예배 준비하고 있습니다. 찬양 악보 뽑고 있어요.
이 노래 아무 증거 안.
찬양 악보 오늘 콘티는 어떻게 되나요?
오늘 콘티는 철저히 기도하는 곡입니다.
아, 기도하는 곡.
네, 주제가 기도이기 때문에 네, 저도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기도하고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지금 엔지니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시는 건 아니었죠?
아, 네, 지금 금요 성령 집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게 씨디를 불러와서 네, 소리가 잘 나오는지 체크를 하고요.
어, 네.
여러분들이 잘 들릴 수 있게 제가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한 분입니다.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laughs> 전도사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찬양 연습하고
성도님.
아, 무슨 찬양 연습하세요?
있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금요 철야, 금요 성령 집회 찬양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네. 혹시 모르는 곡이어서 그런 건 아니죠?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곡이에요.
다 알고 있는 곡이죠?
네, 다 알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또 이따 뵙겠습니다.
아, 네.
아, 역시.
목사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아, 예.
네, 목사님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셨는지 여쭤봐도.
아, 나 지금 말씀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오늘 금요예배 설교 준비하고 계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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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온라인으로 저희가 계속 예배 드리고 있는데 어떠신지.
네. 어, 강단에 딱 들어가면 어, 정말 아무도 없는 곳에서 어, 예배할 때 제가 내색을 많이 안 하려고 하지만 어, 상당히 어색하고 어, 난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경험이고 그리고 어, 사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님들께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습니다.
네.
우리 다시 만나면 어, 정말 이전보다 더 어, 끈끈하게 사랑으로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손, 송도 저기 이 번 어떻게 할까, 인트로를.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였지?
나의
인트로가 있지 않아, 이게? 아, 아, 그거 길, 아, 되게 길지? 태우, 태우소서 몇 번 해요?
태우소서 그냥 그 악보대로 갈게요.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부터 시작될 줄을 믿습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내게 하소서.
하나님 간절히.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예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동행하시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보셨다시피 동탄꿈의교회 사역자들이 온라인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이렇게 좀 재미있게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화면으로밖에 만나지 못하고 있지만 언젠가 다시 이 자리에 모여서 우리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인사하고 또 이야기를 나눈 그날을 기대하고 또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